자, 23년 12월 고1 전국 모의고사 자, 내신 대비요. 31번 지문 자, 강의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빈칸 추론 문제였네요. 그냥 빈칸은 자, 적혀 있으니까 쭉 보시면 됩니다. A remarkable characteristic of the visual system. 자, 중심 소재는 요거. 자, visual system에 대한 얘기입니다. Visual system. 됐지, 그지? Visual system. 시각 체계. 우리 눈 보이는 것들, 그지? 우리 눈의 어떤 시각 체계의 자, 한 remarkable 놀라운 특징은요. 그죠? 시각 체계 놀라운 특징은 그 다음에 be동사 is 다음에 접속사 that절이 이끄는 접속사 that절이랑 뒤에 완전한 문장이 이끄는 절은 자, 뭐야? 보어로 쓰인 명사절이 되겠죠. 그죠? 뭐뭐이다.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것이요. 자, 그지? 그 시각 체계가 has the ability, 능력을 갖고 있대요. 그 다음에 여기 ability라는 명사와 of 치고, 그 다음 뒤에 있는 여기에 이제 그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인데, 능력하고 적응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자, 그래서 ability하고 adapting은 same same을 나타내는 이때 of를 뭐라고, 무슨 of를 하냐면 동격의 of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을, 자신이 뭐예요? 자신의 어떤 시각 시스템을, 그지? 자기 자신을 시각 시스템, 보이는 시스템 자신을 적응시키는 그런 어떤 적응시키는 것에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됐지? 동격 챙겨두시고. 자, 이제 실험을 해봤죠. 자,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 Psychologist 조지 M 스탠튼이라는 사람이 심리학자가 이요. 자, 조지 스탠튼이라는 심리학자가 made 만들었어. 자, 그치? 자, 목적어, 얘는 목적보 오형식이네요. 그치? 그러니까 이것이라는 게 뭐야? 앞에 나오는 거. 요거 that절의 내용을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지? 우리 시각 체계가 우리 눈이 쉽게 얘기하면 우리 눈이 그지? 자, 자신을 적응시키는 능력을 갖고 있대요. 그지? 그러니까 이것을 clear 분명하게 만들었대. 실험 결과로 확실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어디에서? In an impressive 한 인상적인 됐지? 인상적인 self experiment 자기 자신을 갖고 실험한 거야. 자가 실험을 통해서 자기 실험을 통해서 자기 실험으로 이것을 분명하게 만들었대요. 됐지? 어렵지 않죠? 그 스탠턴은 wore 착용하고 있었어요. Wore는 뭐야? wear 입다 착용하다의 과거죠. 그죠? 착용했어요. 자, 여기 reversing 자, 뭐야? Glasses는 안경인데 reversing이 뭐냐? 앞에서 자, glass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겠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다 reverse는 뒤집어주는 거니까 뒤집어주는 안경. 그래서 이걸 뭐야? 세상이 다 뒤집어 보이게 하는 그런 어떤 반전 안경이라고 자, 해석이 있을 겁니다. 뒤에 설명 나옵니다. 반전 안경을 for several days 며칠 동안 착용했어요. 그리고 이제 which의 선행사가 요거 glass 안경이에요. Glasses는 복수니까 여기는 뭐야? And They 이렇게 바꿔 써도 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 안경은요. 선행사가 뭐다? 앞에 glasses는 <coughs> 그 반곁 안경은요. Literally 글자 그대로 자, turned 뒤집었어. 뭐야? 세상을. Upside down은 뭐야? 거꾸로. 그지? For him 그에게 세상을 다 뭐야? 거꾸로 보이도록 글자 그대로 뒤집었다라는 얘기죠. 그죠? 거꾸로 보이게 했다는 얘기야. 그죠? 안경 쓰면은 세상이 다 뒤집어져서 위아래가 바뀌어서 나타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야? 맨 처음에 자, 안경 쓰고 생활하기가 쉬웠을까요? 열나 어려웠겠죠. 그죠? 그러니까 in the beginning 처음에는요. This 이러한 일이 세상이 거꾸로 보인다는 것이, 그지? 자, caused him. 자, 여기도 오형식. 자, 그지? 아니네. 이거는 그냥 그에게 뭐뭐를 하고 뭐야? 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이네. 그지? 그러니까 그에게 엄청난 difficulty 어려움을 caused 야기했습니다. 그지? 힘들었겠죠, 그에게. 엄청난 어려움을 야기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극단적인 예시가 나와요. Just putting food in his mouth with a fork. 여기까지가 주어네. 자, 가로를 묶어주시고. 자, was가 동사고, 그러니까 이거는 putting이 주어야. 이거 무슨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죠. 그죠? 대체 어렵지 않죠? 음식을 넣는 거야. In his mouth. 그의 입에다가 with a fork. 포크를 가지고 입에다가 음식을 먹는 거, 음식을 넣는 거, 그냥 뭘 먹는 것이 with a challenge. 도전이라는 얘기는 힘들었다는 얘기죠. For him. 그에게는 도전이었다는 얘기는 아주 힘들었다는 얘기예요. 자, however. 그러나 이제 반전이 일어나죠. With time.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어떤 뭐야, visual system, 그의 어떤 시각 체계가 adjust 적응했어요. 어디에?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냥 뭐뭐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New stimuli. Stimuli는 뭐야? 자극이죠. 그죠? 복수야. 그지? 새로운 자극에 뭐로부터 오는? From reality. 현실로부터 오는 새로운 자극에 적응을 했고 he was able to. 자, 그지? Was able to는 과거니까, 그지? 뭘로 바꿀 수 있을까? could로 바꿀 수 있습니다. He could act, was able to act, 행동할 수 있었어. Normally 정상적으로. 어디에서? 그애가 처한 환경에서 다시 정상적으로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자, 앞에 문장 완벽하게 끝났어요. 근데 접속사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접주동을 대신하는 여기 뭐야? 이 seeing은 분사 구문으로 들어간 거예요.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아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됐지? 자, 그래서 뭐를? 그지? 그가 처한 그의 어떤 뭐야? environment를 바뀌네, it은 그지? 환경을 upright, 거꾸로가 아니라 똑바로. 아까 이거는 upright는 upside down의 반대야. 똑바로 보면서 그가 뭐 할 때? concentrate, 집중했을 때. 그가 이제 뭐야? 좀 집중했을 때 세상을, 환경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그의 환경에서 normally, 일반적으로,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뭐야? 안경에 적응을 했다는 얘기죠. 안경 쓴 환경에. 됐지? 그래서 as he took off, took off는 벗다죠, 그죠? 그의 reversing glasses, 그의 반전 안경을 벗었을. 자, as는 그냥 when의 뜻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벗었을 때는 he was again, 그가 다시. 자, 그 다음 여기도 봐봐. 지가 뭔가 맞서는 게 아니라 여기 봐봐. be 플러스 여기 pp 왔어요. 그러니까 직면되어졌어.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요거 confronted 요걸로 바꿔도 돼. faced, be faced with 나오잖아, 그지? 그지? 뭐뭐에 직면하다. 그지? be faced with 알죠, 그죠? 그리고 뭐뭐에 직면하다 할 때 be faced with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문제들에 또한 직면을 했어요. 자, 기껏 뭐야? 반전 안경에 적응을 했는데 또 그게 또 안경을 벗었을 때는 또 반전이 되는 거잖아. 또 새로운 환경이잖아. 그럼 적응하려면 또 어렵지만 또 곧 적응을 하겠죠. 그죠? 그 얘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그는 또 자, 새로운 환경에 또 뭐야? Used the wrong, 잘못된 손을 사용했어요. 뭐 했을 때? When he wanted to reach for something. 뭔가에 뻗으려고, 뭔가에 다가가려고, 자, 원했을 때, 뭔가에 손을 뻗으려고 노력했을 때. 예를 들어서. 그러나 뭐 이것도 뭐야? 곧 적응하겠죠? 자, 그지? 자, fortunately, 다행스럽게도 스탠턴은 could reverse, 자, 반전시킬 수 있었어. 그지? 돌릴 수 있었어. 뭐야? 자, 그 어떤 뭐야? perception, 지각 인식을, 그 지각 인식을 반전시킬 수 있었고요. And 그리고 he did not have to. 그리고 그는 자, 그지? Don't have to는 뭐예요? need not이죠, 그죠? need not, 그지? 뭐뭐 할 필요 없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wear reversing glasses, 반전 안경을 착용할 필요가 없었어. 뭐를 위해서? 또 적응하면 되니까. 그의 삶에 rest는 뭐야? 휴식이 아니라 나머지입니다. 그의 삶에, 그의 일생의 나머지 동안, 그지? 반전 안경을 착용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For him, 그에게는 everything, 모든 것이 returned 돌아왔어요. 어디로? Normal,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적응했다는 얘기죠? 그지? 또 적응했어요. After one day, 며칠 후에, one day, 하루 후에. 그러니까 하루 후에라는 얘기는 하루 만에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그죠? 적응하는데 하루라는 시간밖에 안 걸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여기서 그냥 주제 뻔하죠. 우리의 어떤 자, 시각 체계는 결국 뭐야? 빠른 시간 안에 스스로 적응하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자, 이 글의 주제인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23년 12월 고1 전국 모의고사 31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